무료로 드렸던 종목이 유니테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기간대에 제가 종목 추천을 드렸고 상장한 이래로 가장 높은 가격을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두투자그룹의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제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을 남겨주시면 종목을 무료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무료로 드렸던 종목이 전일 같은 경우는 약 9%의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니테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6월 17일자부터 이미 이 종목을 비중 20%, 즉 어느 정도 큰 비중을 단번에 편입드린 종목이기도 합니다. 13,300원이라는 가격에 비중 20%를 편입을 드렸고요. 6월 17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6월 17일자가 그러면 언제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주 저점에 있을 때 제가 종목을 편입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월 17일이면 이 기간대에 제가 종목 추천을 드렸고, 현재 꾸준히 계속 수익권에 있었지만 제가 수익 실현 안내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영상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닥에 잡혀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회원분들께 꾸준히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이렇게 꾸준히 잘 지켜주는 종목은 누군가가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보유 안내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결국은 그 매집 세력이 이렇게 결국은 상한가까지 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때 이렇게 크게 떨어진 건 뭐냐? 바로 코로나19 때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을 뿐이고, 주가는 항상 하단 추세선에서 누군가가 주가를 받쳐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이렇게 매집된 종목만 편입을 드리고 직접 추천드린 종목을 증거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6월 17일 1시 35분이라고 다 기록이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6월 17일 1시 35분에 문자 발송 내역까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즉 오랫동안 이 종목을 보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2의 한화솔루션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유니테스트를 추천드렸다. 그리고 이 종목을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 역시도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 종목의 목표가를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응 전략, 지지 가격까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종목은 오늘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즉 상장한 이래로 가장 높은 가격을 돌파한 신고가 랠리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유니테스트 종목에 대한 자세한 브리핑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는 올라간 종목 싫다, 앞으로 올라갈 급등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역시 마찬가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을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모두투자그룹의 김민재 전문가였습니다.